민주노총 건설노조에 대한 동시다발적인 압수수색에 건설노조는 불법적인 탄압이라며 투쟁을 예고했습니다.
전쟁은 선포됐습니다. 피할 수 없는 현실, 저희들 즐기면서 투쟁으로 이 전국 난관 헤쳐나가겠습니다.
지난해 화물연대 총파업의 단초가 된 안전운임제 일몰을 관철시킨 뒤 올해도 정부는 노동개혁을 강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노조 부패 척결 선언을 시작으로 고용부는 노조회계의 투명성을 요구하는 정책을 추진했고 국토부 장관은 건설 현장의 불법 행위를 문제 삼았습니다. 공정위는 화물연대를 노조로 볼 수 없고 사업자로 판단한다며 검찰에 고발하는 동시에 안전운임제를 화물연대가 반대하는 표준운임제로 대체하는 안이 공개됐습니다. 여기에 간첩 혐의로 민주노총 본사까지 압수수색하자 노동계는 총파업으로 맞서기로 했습니다.
쓴소리를 멈추지 않는 민주노총의 입을 막기 위한 색깔 공세입니다. 5월 1일 노동절을 즈음해 힘찬 투쟁 총궐기를 진행할 것입니다. 7월 총파업 투쟁으로 윤석열 정권과 맞서 싸울 것입니다.
산하지부 3곳이 압수수색을 당한 한국노총도 다음 달 대의원 대회를 통해 투쟁 방식을 정한다는 방침입니다. 노정 갈등이 강대강으로 치달으면서 노동개혁 등 여러 쟁점을 놓고 접점을 찾기는 더 어려워질 걸로 보입니다.